네, 안녕하세요. 게임유튜버 티비입니다. 오늘은 완전 재밌는 게임을 찾아왔는데요. 완전 재밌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해보면 얼마나 재밌냐면요. 여튼 저 따라와 보세요. 우선 여기서 아이템을 모으면 됩니다. 이 게임을 많이 아실 거예요. 어, 사람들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네, 조심하세요. <gasps> 어떡해 어떡해 도망치세요. 이러면 이렇게 저 사람들이랑 이렇게 싸우는 게임 이해하셨죠? 저는 우선 제일 센 거, 아, 저요? 여친. 네, 제가 버그를 보여주겠습니다. 버그가 아니라 이렇게 쳐가지고 여기 제가 하고 싶던 사람 아이디를 쳐세요. 아까 저를 죽인 로봇 친구를 칠게요. 로봇 친구 하고 I H I H U I H U R T S E U R T S 하하하. 꼴 좋다 이 녀석아. 아, 아 뭐야 저 아이템. 아, 크크크. 네, 완전 나가버렸죠. 크크크. 크크크 핑퐁이고요. 핑퐁. 오, 얘 뭐야? 뭐야? 아, 이게 이거야? 이제 덤벼라. 네, 여러분 지금 덤벼라 하고 있어요. 오, 나이스 캐치. 완전 나이스 캐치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투명. 어. 와라 와라. 어, 살려주세요가 아니네. 아, 진짜 내가 너 복수할 거야. 자, 아이스 아이스 아까 누구였지? 어떻게? 어, 그래. 케이지에스엠 케이지에스엠 S 있죠? 오케이. S 또 예 하고 J I L 하고요. 또 K K G S M S 크크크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 하하. 아, 네, 완전 쿠쿠쿠로 해주세요. 크크크크. 네, 고스트. 아, 고스트 아시네. 고. 고스트 하면 아예 이게 투명으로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저는 고스트 플라이 해줘야죠. 플라이. 날아다녀야 하는데 어떤 사람이 죽여버렸네. 다시 고스트. 고스트 한 다음에 저 제일 센 무기 어딘지 알거든요. 그 무지개 칼 있죠? 그 검 어디 있는지 압니다. 저. 안돼, 너가 먹지. 망했다. 저 사람 먹은데. 오케이, nice. 유, 유, 여기 있다. 이거, 이거랑, 오, 먹었어. 나이스. 조종하기가 어렵다. 자, 조종하기 왜 이렇게 어려워. 오, 이거 부하들이 소양하더군요, 이러면. 부하들아, 가라. 칙칙, 칙칙. 와, 조용히 반짝반짝. 가라. 넌 이제 죽었어. 헐. 괜찮으신가요? 어? 한국선. 저요. 한국. 저요 한국. 저요 한국. 저요 한국. 오케이. 바로 이거 써버리고. 으, 저 사람은 내 바로 써야지. 가라, 얘들아. 음, 나는 안 되겠다, 이거. 일단 저기 가가지고 또 챙겨야겠어. 뭐를 챙길까요? 뭐를 챙길까요? 뭐를 챙길... 여러분, 지금 제가 진짜 신기한 거 챙기려고. 뭘 챙길까요, 여러분? 아! 여러분, 시간 멈추기 기계 아세요? 헉, 누구야? 아, 진짜 저 사람. 복수하고 말구야. 아, 제가 언제, 아, 뭐야, 저 사람 어딘가. 여러분, 끌렸어요. 랩이 아니라 날아다녀. 아, 여러분, 이, 이 맵은 못하겠다. 이 맵 못하겠다.
아닌가? 할 수 있나? 오, 할 수 있다. 할 수 있긴 한데, 음, 아, 고스트가 되면 진짜 잘 안 보이구나. 고스트가 아니었네. 이거였어. 뭐를 들고 있었거든요? 뭐를 들고 있었으니까 아니면. 야, 좋은 것도 많이 가졌었다. 야, 누굴 죽여볼까, 이번에. 그래, 이 사람 좋. 아, 뭐야. 와봐. 별것도 아닌 녀석이. 잘하고 있네, 내 부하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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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 그런 거 쓰면 안 돼요. 알겠어요? 아, 뭐야, 또 내가 자꾸 다 던지는데. 나이스, 딱 걸렸어. 아하. 나이스. 캡치. 이제 없어진다. 아, 너무하시네. 어, 누구야? 순순해. 저기 다들 모여 있었구만. 자, 딱 기다려주세요. 제 갑니다. 이제 갑니다, 진짜. 아하하. 아, 누가 자꾸 이러네. 그러면 안 돼요. 네, 여러분 완전 웃긴 상황 보셨... 아, 또 누가 왔네. 아, 그러면 안 된다고 했죠. 아, 안 되겠다. 부하들이요. 나이스. 소환했다. 아, 뭐야. 어? 영경님이 맞는군요. 아, 진짜. 여러분, 저 안 해요. 네, 정말 죄송하고요. 완전 재밌는, 웃긴 게임이었습니다. 크크르미 뻥뻥. 죄송합니다. 네, 오늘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아, 저거 이 게임 진짜 업데이트를 진짜 기다리고 있거든요. 업데이트가 안 돼. <laughs> 진짜 기다리고 있어. 맨날 토요일 끝나면, 헉, 토요일이랑 일요일 끝나면 헉, 업데이트 했나? 이 게임 바로 들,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들어와가지고 확인하는데 안 돼요. 자, 그 전에 말쓰지 숨겨진 스킨을 안 알려줄 거고요. 완전 작게 되는 거 이거입니다. 아.
어, 저 줄게요. 저 줄게요. 저 보여요? 여러분, 저 보이나요? 저 보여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튼 오늘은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뭐, 와, 전쟁 중이네. 네, 오늘은 어떤 게임을 해볼 거냐고요? 네, 먼저 이 방법을 얘랑 얘랑 고추를 넣으면 치킨 날아다니는. 짜잔. 아까 어떤 사람 보셨듯이. 아, 왜? 아래 걸렸어. 점프가 안 돼. 아, 뭐야? 아, 뭐야? 왜 점프가 안 돼? 원래 이런 거예요? 컴퓨터로는 되던데. 역시 컴퓨터보다 좋은 건 없어. 인정하시죠, 그건? 네, 여튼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는데 컴퓨터로 해보세요. 네, 그리고 폭탄이나 몸통에 넣으면 핵폭탄이 됩니다. 와, 핵폭탄이 됐어요! 여러분, 아까 보셨죠? 네, 그 다음에 또, 자, 새랑, 새랑 주먹을 넣으면 뭐가 되냐? 황금 주먹. 완전 대단하죠? 이거랑 폭탄. 궁금해서 만들 건데 이미 압니다. 그럼 이 폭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아이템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데 요정 뭐가 돼? 아, 안 되네. 폭탄이랑 그럼 얘 다리. 와, 뭐가 된다. <laughs> 빵. 와, 여러분 이게 뭐예요? 와, 와, 여러분 완전 멋진데요 이거? 야, 이, 여러분 이거 제로법 만드는 법. <laughs> 폭탄이랑 다리 넣으면 돼요. 완전 좋은 거죠. 와, 여러분 이런 거 그 신능력이랑 그런 거 중에서 어 처음 보는 건데, 이거 저가 지금 순간이동한 게 아니네. 요 지금 아무데나 막 갑니다. 얘가 봐봐요. 와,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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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이동 물약 줄 사람, 줄 사람, 줄 사람 구해요. 순간이동 물약 줄 사람 구해요. 순간이동 물약 줄 사람 구해요. 순간이동 물약 줄 사람 구해요. 순간이동 물약. 오, 여러분 이거 이거 뭐야? 사람 구해요라고 했는데 사람들 없네? 있나? 없네? 순간 순간 이동 순간 이동 순간 이동 할 사람, 순간 이동 할 물, 물약 먹을 사람 구해요. 순간이동 물약. 아, 왜 이게 안 되지? 아, 여러분 이거 이거 완전 좋은 건데 이걸 왜 안 먹으시지, 여러분? 어, 왜, 왜 안 눌려요? 여러분, 렉 걸렸어요. 나갔다 들어올게요. 네, 여러분 나갔다 들어와서 다른, 딴 앱에 들어온 것 같은데 저 사람도. 네, 한번 저도 저 사람이 될 것 같은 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려고 할 때 그때 바로 만들어졌네, 뭐가. 이거 제가 이거 처음 할 때 많이 나왔던 건데, 막 이거 처음 할 때 막 안 나오니까 막 이렇게 하고 제가 실수를 누르자 해야지 그때야 나왔거든요. 한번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완전 웃겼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이거랑 이거 넣어주시면 이게 후레쉬가 되죠. 후레쉬로 이렇게 전기가 나오면서 멋있는 순간이동을 보여주고 와 하고, 어, 그 다음에 진짜 순간이동은 저가 진짜 가고 싶은 순, 저가 가고 싶은 데를 순간이동 해주는 거 이거죠.
이거죠, 이거. 진짜 제가 가고 싶은 것인 건데 신혼영역이 꼭 있어요. 네, 여러분 이거 추천드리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잘 모르 빨간 것 봐도 이거 누가 봐도 터지는 거 아니냐? 아, 저기요, 한판 붙자고? 어, 그래, 한판 붙자. 마침 잘 됐는데 너 왜 이렇게 잘하냐? 너 왜 이렇게 잘하냐? 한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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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복. 저기요, 피만 채우고요. 아, 그만해. 아, 죽어. 아, 진짜 저 사람 때문에. 아, 진짜. 난 바주카 붙어요. 아, 진짜. 야, 저 사람 진짜. 오, 이거 준 거 진짜 thank you죠. 이거는 좀 thank you죠. 이건 좀 thank you다. 와, 이건 thank you. 저 이거 처음 보거든요. 우와. 야, 이거, 이거 너무 thank you죠. 이거 너무 thank you지, 이건. 와딘 고맙습니다. 와, 이거까지 보여줘. 날라갔어. 우와, 나 이거 진짜 갖고 싶. 와, 이거까지 주시다니 너무 thank you하네요. 이거 근데 이것만 죽었어? 와, 이 산 진짜 thank you다. 뭐가 됐어? 와, 이거 좋다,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어? 뭐야, 왜 안 돼? 자기 자신만 되지. 아, 그래도 님 너무, 이런 사람 진짜 너무 thank you야. 아, 이 또 뭐야. 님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님? 와, 야, 잠깐, 이거랑 같이 넣으면 이거랑 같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야, 그거 완전 좋은 생각인데. 오, 진짜 맞아. 와, 대박. 그럼 얘랑 폭탄. 와. 누구지? 뭐지? 뭐지? 와, 저 사람 부럽다.
아, 저 사람 진짜 추억 아니시게요. 이 구독자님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 진짜 고맙. 진짜 고맙. 뭐야 얘. 이거 낡은 꽃 들어가고 뭐지? 날개 새랑 잭 새랑 여기 중에서 한 개가 들어가니까 잠깐만, 날개랑 이런 게 어려운데 이거 이건 아니야. 아, 그래도 이 사람 때문에 이거 지울 수가 없는데 그냥 지울 거야. 새랑 이거? 아니네. 음, 예. 아닌데? 예. 아, 잠깐. 오! 아, 저도 이건 처음이어서 한번 모르는데. 와. 우와. 우와! 아니. 네, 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완전 망했네요. 오늘 영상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안녕냥냥, 안녕냥냥냥냥, 안녕냥.